어느 날 사라진 이휘재 어떻게 지낼까요? 한때 유재석, 신동엽, 강호동 바로 아랫라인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국민 MC는 아니지만 나름 잘 나가다가 어느 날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 온 가족과 함께 캐나다로 떠나 연예계 잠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? 사실 이휘재는 인성 논란, 방송 태도 논란, 먹튀, 세바퀴 폭로 등 악재가 한 번에 쏟아지기 시작하면서 캐나다로 잠적했는데 2006년엔 상상플러스에서 정형돈에게 가운데 손가락 욕을 날렸고 시상식에서도 막장 진행을 하며 성동일에게 PD인지 배우인지도 모르겠다, 고현정 실제 성격이 어떠냐 등의 발언으로
약간 좀 강해 보였잖아요.
이휘재 씨 표정 마음에 안 들어요. 미친 거 아니야?
이런 찐텐까지 나오게 만들었습니다. 추가로 세바퀴 괴담들이 폭로되면서 장동민, 김숙, 김나영, 박나래가 너무 많이 울어서 힘들 정도였다며 연예인이 뽑은 없어져야 되는 프로그램 1위라고 전했는데요. 아직까지도 후배 가수 친필 CD 중고 판매 등 폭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현재는 캐나다에서 조용히 가족들과 지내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이휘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